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늘은 그랜져hg 디젤의 장단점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장점입니다. 가솔린에 비해 우수한 연비, 넓은 실내 공간, 같은 연식의 SUV 대비 정숙함, 산타페에 들어가는 2.2 엔진, 그런데 가벼운 세단에 올라가 넉넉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다음은 단점입니다. 개떡 같은 브레이크 성능, 밀려도 너무 밀린다. 특히 고속도로에서 비상시 앞차를 추돌할 것만 같은 저질 성능. 가솔린 3.0 역시 밀리는 건 마찬가지지만 그랜저 디젤이 110kg 정도 더 무겁다 보니 더 밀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앞브레이크에 사피로 업글하는 분들이 있고 효과는 최고라고 합니다. 출렁이는 하체 서스펜션, 고속주행 시 붕 떠있는 느낌이 듭니다. 시속 140km를 넘기면 불안해지고 시내 주행 시에도 방지턱을 넘을 때마다 춤을 추어 독일차나 GM대우차 탈 때가 그리워진다고 합니다. 이 역시도 stabilizer와 강성바를 장착하면 제법 쓸만해진다고 합니다. YF 소나타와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가벼워도 너무 가벼운 스티어링 휠 감각. 이 당시 현기차의 고질적인 병맛 MDPS로 고속주행 시 불안한 주행 감각에 한몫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쇼바 바꾸고 브레이크 바꾸고 하체 보강 좀 해야 그래도 달릴만 합니다. 순정 그대로는 승차감이 저질입니다. 할배운전에 최적화돼 있다고 조롱당합니다. 휘발유 대비 연간 30대 40만원 정도 수리비가 더 나갑니다. 그래서 연비로 아껴 수리비로 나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잡소리가 있는 편이고 10만 킬로 이후 터보 액추에이터 한 번은 교환할 각오를 해야 하며 다만 인젝터 등 부품이 국산이라 싸게 고칠 수 있습니다. 디젤차 특성상 DPF를 고려해 장거리 주행을 주로 하는 분께 적당합니다. HG 디젤에 관심 있는 분은 All New K7 디젤도 한번 알아보시길 추천합니다. HG는 하체가 부실하지만 All New K7은 한 세대 차이 나서 더 좋습니다. 초고장력 강판도 All New K7은 51% 적용되어 차체 강성도 뛰어납니다. 연비는 고속도로에서 마음껏 밟아도 14km 정도는 나오고 정속 주행 시 18km 이상 나옵니다. 주행 모드는 에코, 노멀, 스포츠 있는데 쓸데없다는 말이 많습니다. 에코는 초반 가속력도 떨어지고 연비 차이도 크게 없습니다. 마구 쏘고 다니는 성향의 차가 아니라 스포츠 모드도 그리 필요 없고 주로 노멀로 다니게 됩니다. 디젤차 인기가 많이 떨어져 중고차로 구매 시 가성비는 갑입니다. 웬만한 수입차에 비해 실내는 확실히 넓습니다. 하지만 주행 성능보다는 가성비로 타는 차라고들 합니다. 이상 그랜져hg 디젤에 대해 장단점을 알아봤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랜져hg 디젤.